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앞으로는 콕스톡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주식 정보를 바탕으로 영상으로 도움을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콕스톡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주식 정보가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짧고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테마 종목, 콕스톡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오늘의 테마 종목으로 해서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데, 현재 지금 주도주 1위와 2위가 나와 있는데, 현재 주도주 1위는 제약업체 영진약품으로 지금 29.98%로 상한가가 올라갔습니다. 시황을 살펴보니 영진약품은 휴메딕스나 대원제약, 유한양행 등 코로나19 치료제 덱사메타손 관련 회사로 처음에 이제 장 초반에 급등하고 이게 결국 이제 상한가로 간 종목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보자면 좀 시초가로 해서 이제 갭상승으로 12.36% 떴다가 전일 고가를 갱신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상한가, 종가로 이제 29.98%로 마무리를 했고요. 52주 신고가 갱신하고 최고 종가까지 갱신을 했습니다. 관련 테마는 역시 같은 이제 제약업체인데 영진약품, 경동제약, 그리고 항암제 관련된 테마인 한올바이오파마, 그 다음에 슈퍼박테리아 테마를 갖고 있는 파루 등 관련 테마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찾아보니 그 영진약품이라는 그 제약회사가 덱사메타손을 주성분으로 하는 전문의약품 덱사코티 실정을 제조하고 있는 이제 약품 회사인데, 이 덱사메타손이 어떤 건지 확인을 해보니 염증 관련된 이제 치료제로 이제 사용되고 있는 스테로이드 성분의 이제 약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이제 갭상승으로 떠서 이제 전일 공가로 해서 이제 상한가로 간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니온이라는 이제 회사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희토류 관련된 회사인데, 유니온, 그다음에 이제 유니온 머티리얼 등 장중에 이제 급등을 해서 결국 이 유니온 종목도 30%로 이제 상한가 올라갔습니다. 시초가는 이제 5% 갭상승 떠서 시작을 했고요. 52주 최고 종가를 갱신을 했고 20평과 60평에 이제 골든크로스가 발생이 됐습니다. 시장을 살펴보니 유니온이나 이제 유니온머티리얼 같은 경우는 이제 미중 갈등 때문에 그 희토류 반사이익이 전 세계적으로 이제 주목이 되면서 연이은 이제 호재로 상한가로 올라간 걸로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유니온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6월 8일 날 투자주 종목으로 이제 지정이 됐었던 종목입니다. 간략하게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이제 계룡건설도 이제 29.78%로 이제 상한가 올라간 종목인데 이제 건설 관련된 회사입니다. 그래서 6.56% 이제 시초가에서 이제 갭상승을 떠서 결국 종가로 이제 29.78%로 이제 상한가로 이제 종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50주 최고 종가로 이제 갱신을 했고 5거래일 연속으로 지금 돌파를 했습니다. 계룡건설 같은 경우는 세종시 KTX 건설 등 관련 행정수도에 이제 연이은 그 호재가 터지면서 여러 가지 이제 큰 관심과 주목을 받으면서 이제 떴습니다. 그래서 건설 회사인 계룡건설과 함께 더불어 이제 같은 중소형 건설 회사인 이제 한신공영까지 같이 이제 올라가고요. 희토류 문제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큰 주목을 받았던 거는 이제 아까 유니온 이제 그랬고, 이번에 계룡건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제 연이은 이제 호재가 터지면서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테마 종목이 이제 1위부터 20위까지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테마 종목 자체가 많기 때문에 최소 5개부터 50개씩 보실 수가 있고, 날짜별로도 조회가 가능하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확인해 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테마주 관련주는 이제 핫한 이슈만을 이제 집대성한 테마 관련주 영상들입니다. 유튜브에 올라가 있는 테마 관련된 영상들인데 주말을 제외하고는 이제 매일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어떤 핫한 테마들이 올라올까 이제 관심들을 많이 가지게 되시는데요. 다양한 이슈가 있는 그런 관련주들에 관련된 테마들이 쭉 올라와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시청도 가능하지만 사이트 들어오셔서 이제 직접 관련된 내용들을 보시면 주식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매일 관심 종목은 이제 매일매일 이제 종목들 중에 이제 관심 있는 이제 종목들 대상으로 이제 추천해 가지고 올라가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명문제약이 이제 시간의 상승으로 이제 최고점은 11.50%까지 올라갔고, 백신 테마주 엮인 명문제약이 이제 화이자 백신 개발과는 관련이 없다는 입장 표명으로 인해서 시간의 상승으로 올라갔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HDC 같은 경우는 이제 자회사 HDC 현대산업개발에 이제 관련된 이제 3,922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 체결로 인해서 시간의 상승으로 올라갔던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양약품 같은 경우는 이제 NH 백신 연구소와 일양약품 인플루엔자 백신 관련으로 개발 업무 협약 체결로 인해 가지고 시간 상승으로 해서 금일 올랐습니다. 이렇게 매일 관심 종목도 이렇게 시간의 상승으로 올라갔던 종목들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과 함께 더불어 나와 있으니 꼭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요 공시인데 이제 어제 날짜인 주요 공시입니다. 이제 지금 23일 날 그 업체들마다 이제 다양한 이제 공시들 내용들을 이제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회사명과 그에 대한 이제 공시를 자세하게 확인하셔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엔터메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이제 주식 양도수 계약 해제 때문에 이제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을 해가지고 공시가 올라왔다는 걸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종목 중에서 이제 단기 과열로 이제 지정된 종목들이 프롬파스트, 일신바이오베이스, 유바이오로직스, JW 중외제약, 국제약품, 삼양사, 두산중공업 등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도 한 번씩 훑어보시고 어떤 공시들이 주요한 공시들이 나와 있는지를 클릭하셔서 보시면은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 관심 테마는 이제 금주 관심 테마들에 대한 이제 최근 테마를 이제 모아놓은 것들인데, 테마들 관련된 내용, 또 관련주들, 그리고 다양한 치료제 관련주들, 언택트 관련주 등 다양하게 확인하셔서 테마 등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식 상식 같은 경우도 이제 매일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데, 여기도 이제 주식 거래 시간이라던가 이제 거래소 시간, 가격별 주식 호가 단위 등 이제 주식에 필요한 이런 기본적인 상식들에 대해서 모아놓은 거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도 한 번씩 훑어보시면 이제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공시고 이제 날짜별로 선택하셔서 이제 쭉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것까지가 23일 거고 이제 금일 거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즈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감시위원회에서 투자 경고 종목 지정 해제 및 재지정제 예고가 들어갔네요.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CS 베어링 같은 경우도 투자 경고 종목 지정 해제 및 재지정이 예고가 됐고, 상강 MNT하고 그 다음에 신신제약 그리고 경동제약 같은 경우는 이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이제 지정 예고가 된 상황이고, 경동제약 같은 경우는 이제 투자 주의로 이제 종가 이제 급변 종목이라고 해서 나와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보고 싶은 그 공시 내용을 지금처럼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더 자세한 내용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경동제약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오늘 7월 24일 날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진정될 가능성이 있어서 1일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되니까 이제 투자에 주의를 해달라는 내용으로 이제 공시가 나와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걸 보시고 이제 투자를 해야 될지 하지 말아야 될지를 신중히 생각하시는 판단의 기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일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유니온, 그 희토류 관련돼서 상한가 갔던 유니온 종목이 이제 상승 종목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나와 있고 현재가, 거래량 등 해서 상승 종목이 현재 유니온, 코아스템, 영진약품 이런 식으로 쭉 이제 상승 종목들 내용을 쭉 확인해서 볼 수가 있고, 그와 반대로 이제 하락 종목 같은 경우는 신풍제약, 한류 AI센터, 제일파마홀딩스 이런 관심 테마라든가 경고주의 관련된 내용들이 이제 전체적으로 하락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래량 급등 종목은 이제 스팩 종목들이 있네요. 이제 KBJ19, 뭐 한국지 6호든 NHN 스팩이든 이제 스팩 관련된 이제 주들이 이제 거래량 이제 급등된 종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투자 주의 종목으로는 이렇게 글로스퍼랩스나 우유제약, SK 디스커버리, 프롬파스 관련된 종목들이 이제 투자 주의 종목으로 올라와 있고, 아까 말씀드린 이제 투자 경고 종목으로는 이제 JW 중외제약, 그다음에 SK케미칼, 동신건설, 웰크론 한택, 형지 INC 등 투자 경고 종목으로 종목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지정일은 24일날 오늘 이제 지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중외제약이나 케미칼은 이제 1일 정도, 1일로 이제 지정을 해놨고, 동신건설 같은 경우나 동신건설이나 웰크론 한택 같은 경우는 이제 지정일을 3일 지정을 했네요. 22일부터 지정이 됐고, 그 다음에 형지 INC 같은 경우는 이제 4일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제 투자 위험 종목인데 신풍제약이랑 이제 일양약품 관련된 두 종목이 올라와 있습니다. 23일날 어제랑 그제랑 22일날 올라와 있고, 지정일은 신풍제약은 2일이고 일양약품 같은 경우는 이제 3일로 이제 지정일이 되어 있습니다.
단기 과열 종목으로는 JW 중외제약이랑 국제약품, 두산중공업, 광동제약, 유라테크, 웹스 이렇게 지금 현재 올라와 있습니다. 지정일은 이제 24일 날부터 이제 중외제약은 8월 7일까지고, 나머지는 24일부터 29일, 28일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정일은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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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광동제약은 이틀, 유라테크나 웹스도 똑같이 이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보셔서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래정지 같은 종목이 이제 보니까 이제 투자 경고 및 위험으로 해서 24일 날 이제 오늘 하루 정지가 됐네요. 녹십자홀딩스가. 신일제약도 마찬가지로 오늘 1일, EDT나 세미콘라이트 등 요런 것들도 종목이 오늘 이제 하루 정지가 됐습니다. 그 이유는 세미콘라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불성실한 공시법인 지정으로 이제 지정이 됐기 때문에 정지가 됐고, EDT 같은 경우는 이제 상장 적격성 실질검사 대상에서 이제 사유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거래 정지가 됐고, 그다음에 역시 신일제약도 녹십자랑 똑같이 투자 경고 및 위험 종목으로 이제 분류가 돼서 오늘 날짜로 하루 정지일이 진행이 됩니다. 이런 내용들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리 종목 같은 경우도 이제 신한제사 스펙주, 바른손, 뭐 제6호 스펙, 코센 등 이렇게 나와 있고, 지정일마다 이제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 그래서 스펙 같은 경우는 이제 7월 7일부터 14일 동안 이제 관리 종목으로 이제 지정이 되어 있고, 메이슨 캐피탈은 이제 19일부터 26일까지 지정일 26일로 이제 지정일이 되어 있습니다. 바른손 같은 경우도 이제 16일부터 이제 지정을 해서 지정일이 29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신규 상장 종목인데, 신규 상장 종목이 이제 제놀루션이라는 종목으로 현재가와 거래량이 나와 있고, 상장일은 이제 오늘 날짜로 이제 1일 됐네요. 그래서 제놀루션이라는 회사가, 제놀루션 회사가 이제 1일날 상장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스펙주, 하나금융 스펙주랑 그 다음에 솔트룩스 같은 경우는 23일인 어제 상장일이 이제 이틀 됐고, 요렇게 이제 신규 상장된 종목들에 대한 내용들을 쭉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그와 반대로 이제 상장 폐지 종목들입니다.
고려개발, 인터파크, 한국제지, 모다 쭉 이렇게 있는데, 고려개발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7월 21일 날 상장 폐지가 된 종목이고, 인터파크 같은 경우는 이제 7월 16일 날, 그리고 한국제지는 7월 13일 날, 모다 같은 경우는 7월 10일 날 폐지가 된 종목들에 대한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설명이 좀 부족하고 내용이 어수선했지만 앞으로도 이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여러 가지 종목들에 대한 소개 유형들, 그리고 그에 관련된 이제 시황 소개를 매주 진행을 할 겁니다. 영상을 통해서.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저희 다양하고 알찬 주식 정보를 이제 kokstock 영상을 통해서 고객님들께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 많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또다시 좋은 주식 고급스러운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